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걱정되는 질병들이 있는데요. 바로 암과 심장질환, 당뇨, 관절염, 치매입니다. 그런데 이런 질병들의 공통점은 만성염증과 관련이 있는데요. 염증은 원래 우리 몸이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복구 과정이기에 꼭 필요하지만 염증이 자주 반복돼서 만성이 되게 되면 이런 무서운 질병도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생활 습관을 개선해 불필요한 염증이 생기지 않게 하고 이런 염증이 오래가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야 되겠는데요. 지금도 우리 몸속에서는 각종 독소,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등으로 인해서 크고 작은 염증 반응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꾸준히 먹으면 이런 만성염증 개선에 큰 도움이 되는 항염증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병장수 100세까지 채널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건강을 위해 열심히 연구하고 조사했으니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염증에 나쁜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염증에 안 좋은 음식은 설탕, 밀가루, 기름, 술 등이 있으며 붉은색 육류도 염증을 유발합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염증에 좋은 음식을 챙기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이 바로 염증에 나쁜 음식을 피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현대사회에선 이 음식들을 피하면서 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염증을 줄여주는 식품을 함께 먹어 항염 효과를 챙겨놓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만성염증에 도움이 되는 항염증 식품 첫 번째는 보라색 컬러푸드입니다. 평소 식물들이 가진 고유한 색소 성분들은 모두 파이토케미컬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생리활성 물질인데요. 식물들이 자외선, 곤충 등 다양한 외부 물질로부터의 공격을 이겨내기 위해 스스로 만든 천연 항생 물질이며 동물에는 없고 오직 식물에만 있는 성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양한 색을 가진 과일과 채소들을 먹을 때 껍질까지 먹어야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하는 이유입니다. 그 중에서도 염증을 줄이는데 가장 직접적인 효과가 있는 것은 바로 보라색 컬러푸드입니다. 보라색 컬러푸드로는 블루베리와 가지가 대표적이고 오디, 포도, 비트, 흑미 같은 음식도 해당됩니다. 이런 보라색을 띠게 만드는 색소 성분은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물질인데요. 안토시아닌은 비타민C에 비해 약 2.5배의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뛰어나며 염증과 노화로부터 세포 손상을 막는 방패 역할을 하는데요. 기미나 안면홍조처럼 피부 노화 증상 때문에 걱정일 경우에도 매일 보라색 컬러푸드를 챙겨 먹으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만성염증에 도움이 되는 항염증 식품 두 번째는 강황입니다.
염증에 좋은 음식은 강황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강황은 우리가 즐겨 먹는 카레 속 노란빛을 내는 성분인데요. 항염증 효과가 매우 높은 음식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강황의 풍부한 커큐민 등의 성분이 염증 억제 작용에 탁월한 효능을 보였기 때문인데요. 커큐민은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신체 여러 부위에 나타날 수 있는 다양한 질환에 큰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실제로 암 환자 전문 저널에 실린 임상시험 결과에 따르면 대장암 환자를 대상으로 커큐민을 꾸준히 섭취시키면서 추이를 관찰했는데요. 커큐민을 꾸준히 섭취한 이후 염증 유발 물질인 PGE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 커큐민의 천연 항생제로서 항염 및 항암 작용이 입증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관절 통증과 관절염은 염증이 쌓인 결과일 수도 있기 때문에 강력한 항염증 물질인 강황이 관절 보호에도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성염증에 도움이 되는 항염증 식품 세 번째는 꿀풀과 식물인데요. 약간 생소한 단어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냄새가 향긋한 허브 종류가 꿀풀과 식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민트와 바질, 로즈메리, 라벤더 등이 꿀풀과에 해당됩니다. 허브향은 원래 식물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생존하기 위해 만들어낸 천연 휘발성 성분인데 특히 꿀풀과에 속하는 허브들을 사람이 섭취할 경우 강력한 항염 작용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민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말로 박하로 불리는 식물인데 염증 중에서도 피부염이나 구내염, 식도염, 위염처럼 상피 조직의 염증에 대해 항염 효과가 매우 좋기 때문에 한약재로도 오랫동안 쓰여오고 있습니다. 외국 식재료들이라 선뜻 손이 가지 않으시다면 우리나라 사람들도 즐겨 먹는 꿀풀과 허브가 있습니다. 바로 깻잎인데요. 깻잎의 독특한 향성분이 만성염증을 없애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꿀풀과 식물은 모두 위장운동을 촉진시키는 효능도 강력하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 이런 꿀풀과 허브를 요리에 곁들이거나 식후에 차로 마셔도 좋겠습니다. 만성염증에 도움이 되는 항염증 식품 네 번째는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입니다. 오메가3는 원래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작용이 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용으로 더 유명한데요. 최근에는 염증 제거 효과 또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메가3 중에서 알파리놀렌산은 염증 반응성 단백질인 CRP 수치를 낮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성분은 호두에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생선류에는 EPA, DHA 같은 오메가3가 풍부한데 체내에서 항염증 물질을 생성해서 만성염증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오메가3는 자연스럽게 체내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따로 섭취해야 하니 견과류와 생선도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만성염증에 도움이 되는 항염증 식품 다섯 번째는 마늘, 양파 등 유기황 화합물이 풍부한 식품인데요.
유기황화합물은 몸속에서 여러 역할을 합니다. 콜레스테롤의 합성을 저해하고 혈소판의 응집을 저지시키는가 하면 항염증 항산화를 활성화시키는데요. 특히나 항암에도 효과를 보이는데 계속 자라나는 암세포에 마늘의 유기황화합물을 주입하였더니 암세포들이 사멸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유기황화합물 식품 중 마늘에는 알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알린은 마늘을 으깨거나 빻을 때, 자를 때 세포가 파괴되면 알리나제라는 효소와 작용하여 우리가 알고 있는 알리신으로 변합니다. 알리신은 마늘의 매운맛과 독한 냄새의 원인인데요. 독한 냄새만큼이나 강력한 살균과 항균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양파의 풍부한 퀘르세틴 성분은 혈관 내부에 지방이 축적되지 않도록 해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만성염증을 예방해주게 됩니다. 또한 퀘르세틴은 활성산소와 과산화 지질로부터 세포가 공격당하는 것을 막아주며 세포의 염증 및 상처를 회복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만성염증 개선에 좋은 음식 5종류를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보라색 컬러를 가진 음식, 대표적으로 블루베리와 가지를 설명드렸고, 두 번째는 커큐민이 풍부한 강황, 세 번째는 향긋한 꿀풀과 식물 대표인 깻잎에 대해 말씀드렸고, 네 번째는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과 견과류, 마지막으로 유기황화합물이 풍부한 마늘과 양파를 설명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